시찌다 친구들, 안녕하세요. 의학의 미래는 상상력에 있다. 이게 무슨 소리예요? 어머, 왕자님의 방귀 소리네요. 음, 냄새. 친구들, 선생님은 하루에 방귀를 스무 번 뀌는데 친구들은 몇 번이나 끼나요? 우와, 그렇게나 많이요? 그런데 우리가 매일 뀌는 방귀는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지는 걸까요? 우리 함께 알아볼까요?
뿡뿡뿡! 방귀는 어떻게 만들어지는 걸까? 대장균이
음식 찌꺼기
방귀를 뿡뿡 만들어내요. 뿡뿡! 착한 방귀의 비밀은 무엇일까? 유익균이 좋아하는 요구르트, 사과 등을 냠냠냠냠냠 아하!
밥김치, 냠냠냠냠냠.
나쁜 방귀의 비밀은 무엇일까? 유해균이 좋아하는
고기 햄버거,
피자 등을 아하!
냠냠냠냠냠. 우리가 매일 끼는 방귀는 우리가 들이마신 공기와 우리 몸속에 살고 있는 대장균들에 의해서 만들어져요. 뽕! 어머, 누가 또 방귀를 꼈나 봐요. 그런데 이상해요. 방귀 소리는 나는데 방귀 냄새가 안 나네요. 냄새도 없고 독소도 없는 착한 방귀를 뀐 친구는 둘 중 누구일까요? 우리 친구들 한번 맞춰볼까요? 짜잔! 착한 방귀를 뀐 친구는 바로 미미였어요. 우와, 선생님도 미미처럼 착한 방귀를 뽕 끼고 싶어요. 착한 방귀의 비밀을 알고 싶은 친구들 손 한번 들어볼까요? 저도요. 우리 모두 미미에게 착한 방귀의 비밀을 물어봐요. 미미야, 어떻게 하면 너처럼 착한 방귀를 낄 수 있니? 큰 창자에 살고 있는 착한 대장균이 좋아하는 음식을 먹으면 돼요. 착한 대장균이 좋아하는 음식? 그게 뭔데? <laughs> 착한 대장균이 좋아하는 음식은 사과, 치즈, 밥, 김치, 시금치, 당근, 요구르트. 이것 보세요. 착한 대장균이 좋아하죠?
친구들, 착한 방귀의 비밀을 알아냈으니 우리 모두 앞으로 착한 방귀만 껴봐요. 뽕! 우리 몸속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알고 나니 인체가 더욱 신비롭게 느껴지죠? 다음 시간에는 더욱더 신비하고 재미난 인체 이야기로 만나볼게요. 시찌다 친구들, 안녕!